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공이사 수능특강 현대시, 오늘은 동그라미라고 하는 시를 같이 정리해 봅시다. 자, 일단 일 년부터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어머니는, 자, 우리 여기에서 어머니가 바로 이 시에서 말하고자 하는 대상인 시적 대상입니다. 말을 둥글게 하는 버릇이 있대요. 자, 그러면 말을 둥글게 한다는 것은 바로 이응 받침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응 받침을 사용해서 말을 하는 버릇이 있대요. 그 버릇이 어떤 식으로 드러나는지가 이제 이행에서 설명이 됩니다. 한번 봐볼게요. 오느냐 가느냐라는 말이 어머니의 입을 거치면 온가 간가 이렇게 이야기가 된대요. 자느냐 사느냐라는 말은 장가 상가가 된다. 나무의 잎도 그저 푸른 것만은 아니어서, 그래서 나무가 항상 푸른 이파리를 갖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게 조금 칙칙해지고 그리고 이제 갈색으로 변하는 그런 잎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밤낭구, 밤나무의 잎은 푸르딩딩해지고, 그래서 우리 푸르딩딩하다는 게 바로 칙칙하게 푸른 모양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는 지금 푸르딩딩하다라고 해서 음성상징어가 쓰이고 있죠. 음성상징어 중에서도 모양이니까 의태어죠, 의태어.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밤낭구, 나무도 이응 받침을 사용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푸르딩딩하다 이런 말도 어머니가 사용을 하신대요. 자, 밭에서 일하는 사람을 보면 일한가, 일하고 있냐 이런 뜻이죠. 댕가, 댕가는 무슨 말이냐면 되다라는 뜻이에요. 되다. 되다가 고되다, 일이 힘들다 이런 의미입니다. 일하고 있냐, 힘들지 않냐 하기에 장가 가는가라는 말은 장가 간가가 되고, 애기 낳는가라는 말은 아 난가가 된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여러 가지 예시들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지금 이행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 우리 아래다가 좀 빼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첫 번째는 지금 어머니가 이 이응 받침을 사용해서 말하는 이유를 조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머니가 애교를 부리려고 이응 받침을 사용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어머니는 지금 방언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방언. 그래서 사투리이기 때문에 이런 이응 받침을 사용해서 이제 말하는 버릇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머니가 사용하는 말을 그대로 전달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어머니의 말을 그대로 전달한다.
자, 그러면 이 첫 번째와 두 번째를 통해서 드러나는 효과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방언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향토성 만들어내죠. 향토성 드러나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방언을 사용하는 아주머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어, 서울말을 쓰는 것보다는 좀 더 친근감이 느껴질 거고, 자, 그리고 어머니의 말을 그대로 전달한다는 점에서 생생함, 이런 효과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지금 여기에서 무엇은 뭐뭐가 되고 무엇은 뭐뭐가 되고 라고 해서 유사한 문장 구조를 반복해요. 그래서 우리 세 번째는 유사한 문장 구조를 반복한다. 자, 그러면 이렇게 유사한 문장 구조를 반복하니까 운율도 형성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연 정리해 볼게요. 강가, 단가, 단가, 랑가, 망가. 이 의미가 중요한 게 아니죠, 여러분. 이렇게 이응 받침을 사용하는 말을 수시로 사용한다. 그쵸? 이렇게 수시로 사용되는 어머니의 말에는 한사코 이응이 다른 것들을 떠받들고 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바로 이거예요. 이응이 다른 것들을 떠받들고 있다. 자, 그래서 우리 여기에서는 어머니의 삶의 태도가 드러납니다. 자, 어떤 태도냐면요. 어머니는 이렇게 이응 받침을 사용해서 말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스스로가 누군가에게 받침이 되어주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면 옆에다가 정리를 해볼까요? 남들을, 남들이 떠받들고 그리고 존중하는 태도를 가지고 계신다. 자, 그래서 스스로가 이응 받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의 받침이 되는 거죠, 어머니가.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 한사코라는 부사어를 사용하거든요, 부사어. 자, 그러면 이 한사코라고 하는 게 죽기로 기를 쓰고 항상 이런 의미잖아요. 그러면 어머니는 항상 이런 존중하는 태도를 항상 가지고 계신다. 이 그래서 우리 지금 여기에서는 부사어를 통해서 어머니의 삶의 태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이런 모습이시다. 남한테 해코지 한번 안 하고 살았다는 어머니. 자, 그러면 어머니는 남에게 해코지 한번 살, 하지도 않으시고 항상 누군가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 볼게요. 자, 남한테 해코지 한번 안 하고 살았다는 어머니. 그래서 어머니는 항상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누구 탓을 하거나 해코지를 하거나 그러지 않고 존중의 태도로 살아오셨다.
자, 일생을 흙 속에서 산. 그래서 뭐 농사를 지으시던지 하셨겠죠. 그쵸? 자, 무장. 무장은 여러분 갈수록 이런 뜻입니다. 갈수록 허리가 굽어져서 한쪽만 뚫린 동그라미 꼴이 된 몸으로. 자, 그러면 어머니는 허리가 계속 굽어진대요. 그래서 어머니의 모습은 이렇게 C자 모양인 겁니다. 허리가 이렇게 굽어져서 점점점 동그라미가 되어가는 그런 모양이죠. 그쵸? 자, 그러면 어머니는 바로 모습도 동그라미와 닮아가고 있다. 어머니의 몸 자체도 동그라미와 이렇게 닮아가고 있다. 자, 어머니는 아직도 당신이 가진 것을 퍼주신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어머니는 남들에 대한 존중의 태도뿐만 아니라 자기가 가진 것을 다 퍼주는 그런 헌신의 태도를 가지신 분이네요. 머리가 발에 다 둥그러질 때까지, 이렇게 동그라미가 될 때까지 C자의 열린 구멍에서는, 자, 그러면 이 C자의 열린 구멍, 이게 바로 지금 어머니의 모습이죠. 그쵸? 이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어머니의 C자의 열린 구멍에서는 살리는 것들이 쏟아질 것이다. 자, 그러면 살린다는 것은 가족들을 위해서 자기를 헌신해서 가족들을 살리는 그런 태도가 드러난다라고 볼 수 있죠. 살리는 것들이 쏟아질 것이다. 이어서 볼게요. 자, 우리들의 받침인 어머니. 자, 우리 이 부분은 아까 형광펜 친 부분이랑 같죠. 우리 아까 전에 누군가의 이응이 되어서 떠받든다라고 했잖아요. 어머니 스스로가 이렇게 이응 받침이 되어 주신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머니는 한사코 오순도순 살아라이 라고 당부를 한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 또 어머니의 태도가 드러나요. 어머니는 오순도순 살아라, 오순도순 사는 것이 좋은 것이다 라는 태도를 가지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 세 번째는 사이좋게 지내는 태도. 그래서 남들을 존중하고 배려하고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는 태도, 이거를 어머니가 가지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자식들한테 이렇게 당부를 하는 거죠. 어머니는 모든 것을 둥글게 하는 버릇이 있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 부분은요, 아까 일행, 일 년의 일 행과 동일한 부분이에요. 같은 문장을 반복했는데 딱 하나만 달라요. 아까 일 년의 일 행에서는 어머니는 말을 둥글게 하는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지금 여기서는 모든 것이라고 바뀌었어요. 자, 그러면 말에서 모든 것으로 조금 더 커졌으니까 점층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뭐가 커졌는지, 내용이 어떻게 커졌는지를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 모든 것에는 바로 말도 들어가고요. 말을 둥글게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냐면 어머니의 몸도 C자에서 점점점 이렇게 둥글어 간다라고 했거든요. 몸도 둥글어 가고요. 자, 그 다음에 어머니의 삶의 태도.
어머니는 남들과 어, 분란을 일으키지 않고 항상 둥글게 둥글게 살아가려는 그런 삶의 태도가 있습니다. 자, 근데 어머니뿐만 아니라 어머니가 자식들한테도 이렇게 오순도순 살아라 라고 당부를 하죠. 그러면 자식들도 둥글둥글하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둥글게 하는 버릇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자식들의 삶의 태도까지 둥글게 하는 그런 버릇이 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이제 중요한 내용만 마무리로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우리 이 시의 시상 전개 방식을 정리해 볼게요. 우리 아까 일 년의 일 행과 그리고 맨 마지막 연이 같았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 첫 번째는 수미상관의 방식을 쓰고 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수미상관을 통해서 반복이니까 운율 만들어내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같은 내용이 앞과 아래, 맨 위와 맨 아래에서 딱 받쳐주기 때문에 안정감도 만들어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반복을 하는 부분이 바로 어머니가 말을 둥글게 하는 버릇이 있다. 어머니는 모든 것을 둥글게 하는 버릇이 있다라고 해서 지금 중요한 의미를 드러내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의미를 강조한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이 시에는 참신한 표현이 쓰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참신하냐면 바로 받침 이응을 사용하는 어머니의 말투를 가지고서 어머니의 삶의 태도로 연상시켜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연결시켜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 이 부분이 참신한 표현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자, 그 다음 마지막 주제예요. 가족을 위해 살아오신 어머니의 헌신적인 삶. 이게 주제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하고 우리 다음 시에서 다시 또 보도록 할게요. 안녕!